설명 천천히 하세요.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안에가 너무 어둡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만 주무실 때만 요거 이제 덮어놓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올라온 상태에서 이 매트가 지금 처음에 뚜껑을 열었을 때 요 매트가 지금 이쪽에 있잖아요. 주무셔야 되니까 매트를 이쪽으로 옮겨 놓으셔야 되거든요. 한번 옮겨 놔 볼게요. 네. 옮겨서 이쪽으로, 네. 이렇게 놓으시고, 놓으시고, 자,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너무 답답하잖아요. 오늘 날씨도 좋은데 더우니까 요거 우레탄 창을 한번 열어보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열어보세요. 열고, 그리고 요 모기장, 모기장도 한번 이렇게 열어보세요. 그리고 지금 앞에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그리고 뒤에, 뒤에 보면 지퍼를 위로 쭉 누르시면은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예, 열리죠. 이 상태에서 요 텐션 바를 껴볼 건데, 지금 보시면 일로 한번 보실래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브라켓 여기, 그리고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바닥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 두 개가 있죠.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가 아니고 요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잠깐 껴볼게요. 그리고 제 상태 안 좋아요. 상태 안 좋아, 상태 안 좋아 이제. 네, 요렇게 이렇게 끼시는 거거든요. 네.
앞에랑 똑같은 거잖아요.
아, 아니, 좀 틀립니다. 한번 껴보셔야 돼요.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한번 살짝 만져보시면은,
아,
아, 뒤에를 한번 껴보세요. 뒤에를 한번 같이 껴보자고요. 뒤에를 열고 나서 여기요. 지금 잠깐만요. 요 부분 보시면은 요, 요 부분 여기 요 바로 밑에 여기. 네. 네, 그리고 이쪽도 한번 껴보세요. 네.
아, 좋아. 네, 그렇게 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열어 놓으니까 바람 잘 들어오잖아요. 네. 이렇게 쓰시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쓰시는 거고, 자, 이제 한번 밖에 내려가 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내려 차가 어떻게 변했나 한번 보셔야 되잖아요. 한번 내려서 한번 보시고, 그 옵션은 네. 혹시 그거 음. 음. 이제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한번 해봐야 되니까. 올라오시고, 이제 텐트를 접으실 때는 이제 여기부터, 여기부터 위에서부터 이렇게 빼시고, 요거 빼시고, 그리고 요것도 위에 빼시고, 요거 빼시고 한번 해보세요. 네. 주시고, 예, 주시고, 네. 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 넣으시는 거고. 아, 참 제가 그리고 아까 급해갖고 말씀 안 드렸는데 요거 말씀 안 드렸거든요. 예, 요거 요거 뭔지 모르시죠?
네.
예, 요게 뭐냐면은 이제 텐트를 쫙 올렸을 때 이게 반자동식으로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그런 적은 없지만은 정말 강한 태풍이 분다거나 바람이 좀 강풍이 분다거나 그러면은 이게 그냥 올라갔으니까 이제 그냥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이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여기 이 쇼바, 이 쇼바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락을 걸어 주시는 거예요. 한번 걸어 보시겠어요?
네네.
예, 그렇게 걸어 가지고 이제 락이 걸리는 거거든요. 내려가지 말라고 이제 그렇게 쓰시는 건데, 근데 거의 쓰실 일은 없어요. 근데 알고는 계시고, 그리고 한번 빼보실래요? 네. 밑에 빼보시고, 예, 이렇게 쓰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심실러라는 거예요.
네.
심실러라는 건데, 심실러가 뭐냐면은 이게 이제 텐트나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옷 같은 것도 좀 등산복이나 고어텍스 이런 것도 처음에는 방수나 수습이 잘 되는데 오래 쓰다 보면 이제 방수 능력이 좀 떨어져요.
네. 네.
이 텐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에 방수나 이런 게 잘 돼요, 몇 년 동안은.
네.
근데 오래 되면은 안 그래도 이제 텐트다 보니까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거 심실러를 오늘 같은 날 날씨 좋을 때 가셔가지고 요 박음질 있는 부분 있죠.
아.
박음질 밖에 다 있잖아요. 안에서 말고 바깥에서 안으로 미세하게 살짝만 발라주시면 돼요.
네네.
풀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발라만 주시면 코팅이 되기 때문에 거의 처음과 같은 상태로 오랫동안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액이 되게 코팅액이 두껍기 때문에 막 이렇게 바르면 안 되고요. 미세하게 스며들, 스며들 정도로만 살짝만 바르시면 돼요.
네네.
요거만 하시면 됩니다. 자, 내려갈 거고요. 내려가기 전에 요거 한번 창문 앞뒤로 다 닫으시고, 이거를 앞뒤로 다 내리시고, 내리시고, 예, 다 내리시고 끝까지 밑으로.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모기장은 다 닫으세요. 그냥 모기장은 다 닫으세요. 이렇게 닫으시고, 예, 밑에, 밑에서 위로, 예, 그렇게 닫으시고, 그냥 우레탄 창은 보세요. 양쪽에 있는데 올려서 한 이 정도만 위에 남겨 놓으세요. 예. 예. 아, 다 닫지 마시고 좀 더 열어 놓으세요. 이 정도 좀 열어 놓으세요. 예, 됐고, 자, 이제 내려갈 건데, 내려가기 전에 이 매트를 처음과 같은 상태로 이제 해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이 매트를 뒤쪽으로, 뒤쪽으로 옮겨 놓고, 그 다음에 이 매트가 보시면은 이게 처음에는 이 매트가 두껍기 때문에 짐 같은 거 실으시면 안 되는데, 이 매트가 지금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쓰다 보면 매트는 좀 죽어요. 그러니까 그때 돼서는 미세한 약간의 짐들은 넣으셔도 돼요. 어, 저 혼자 다니시니까. 그럴 때는 짐을 넣으실 때는 매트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요. 뒤쪽으로 항상. 왜냐면 뒤에가 높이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침구류 같은 경우는 옆으로 쫙 펼쳐 놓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쫙 이렇게. 그래야 뚜껑이 잘 닫히니까 그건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내려갈 건데, 내려가기 전에 내려오시면서 요 앞에 거 있잖아요. 이 앞에 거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돼. 이렇게 당겨서 위에부터 빼셔가, 예, 그런 다음에 여기다, 예, 여기다 놓고 내려와 보세요, 선생님. 예.
사모님, 사모님 사진 올려주고.
진짜 옛날인가 보네요, 과장님.
여기다 정신을 이름을 그냥 정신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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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어요.
맞아, 맞아.
저한테 그냥 카톡 한번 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이게 뭐 이렇게 보상 판매라든지 뭐 정책 나오면, 근데 지금 하다 쓰신 분들이 다들 그 얘기를 하셔.
정책 이런 거 나오고 이러면.
어 이거 좀 보, 또 보상 판매 좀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도 좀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진 않아요.
내려오시고, 예, 천천히 내려오시고, 예, 이 상태에서 이제 텐트를 닫을 건데, 보시면은 이제 사다리를 먼저 접으셔야 되잖아요.
이게 얘기를 네.
접을 때 아까 제가 사다리 조절할 때 여기서부터 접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처음에 사다리 폈을 때 사다리 이렇게 쫙 폈잖아요.
네.
이 상태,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밑에서부터 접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이렇게 이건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닫기 전에 그 메인 끈 가장 두꺼운 거, 요거, 요게 이제 요 앞으로 이제 나와 있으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 아까 저 사다리 커버 있잖아요. 커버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뒤에 벨크로 있으니까 벨크로 여기다가 걸어 주시면은 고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텐트 닫을 건데, 텐트 닫기 위해서 요, 요, 요 사이드 요 끈, 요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요게 텐트 닫을 때 옆에 사이드 쪽을 이렇게 당겨줘서 안쪽으로 몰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요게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당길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가 나오잖아요.
네네.
그때 큰 거 먼저 당기고, 야, 작은 거 당기고, 큰 거 당기고, 이렇게. 그래야지 그걸 당겨주잖아요. 이렇게 해서 쫙 내리시면은 다 내려옵니다. 내려오죠.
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뒤에, 뒤에하고 앞에가 당연히 조금씩 남아요.
네.
이거를 열고 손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넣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메인 끈 세 개, 끈 세 개를 여기다가 다 안에다 그냥 넣으시고, 그 다음에 뚜껑 닫을 거거든요. 닫을 건데 지금은 잘 닫혀요.
네.
안에 물건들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근데 말씀드렸듯이 안에다가 뭐 조금 넣으시고 그러시면은 잘 안 닫힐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쫙 펼쳐 놓고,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키를 넣고 열고 내려서 요 고리를 예, 여기 먼저 걸으셔야 돼.
먼저
근데 지금 잘 안 닫힌다 그러시면 여기를 누르고 누르고 살짝만 걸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잠그고 아홉 시 방향 돌려서 키 빼시면 돼요. 한번 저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뒤에만. 그, 안 돼. 그렇죠. 이거 먼저 키 먼저 끼시고, 예. 예, 그런 다음에 키 끼시고, 예. 돌려서 열두 시 방향 돌려서 아홉 시 잠그고 빼시고, 예, 끝이에요. 간단하죠?
네네.
예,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예, 설치는 다 됐고요. 그리고 가셔가지고 한번 펼쳐 보시면 되고, 제가 그 신발장하고 그
네.